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 지난주에 우리가 간담 체질을 했는데 목 체질이죠. 거기에 비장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어요. 비장하고 위장은 같은 토고, 그 비위장은 하나의 음양 관계이기 때문에 증상이 비슷비슷해요. 비슷한데 그래도 구분을 질 줄 알아야 되니까 그 구분 질 수 있는 이야기도 할 거고요. 다시 한번 정의를 하자면 오행체질의 목은 길쭉한 형을 얘기합니다. 이런 형들을, 길쭉한 형들을 얘기해요. 조인성 대표적인 목형이고요. 지난주에 비장을 했죠. 요게 비장이에요. 지금 요거. 그리고 요게 지금 위장이고요. 췌장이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조금 더 밑에 있겠네요. 이렇게. 얘랑 연결돼서 이렇게 해서 여기 12장에 연결되어 있어요. 위장이 여기 어떤 벽면 같은데 딱 붙어서 이게 안 떨어져요. 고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하수가 된다는 게 엄청 어려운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하수가 되는 사람이 있죠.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내려오는 사람도 있고요. 진짜 뭐 폭식을 하거나 불규칙하게 식사를 하거나 이런 사람들도 내려올 수 있고요. 근데 그 위하수가 된다는 건 진짜 위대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요게 유문이고요. 이렇게 내려서 12지장으로 가서 돌아서 소장으로 갔다가 대장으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제 가는 게 이제 여정이죠. 위장의 특징 중에 수곡수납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 그냥 어렵게 표현했는데 받아들인다, 저장하고 받아들인다는 뜻이고요. 음식물을 입과 식도를 통해서 위에서 받아들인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수곡을 부숙한다. 음식을 접수하고 부숙하여 부숴서 이렇게 세세하게 만든다. 위장에서 막 부숙을 했던 상태를 죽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아예 만들어서 그러면 위가 부담이 없죠. 그러면 죽 상태로 들어간 위가 일을 거의 안 하고 그냥 위액만 잘 묻혀서 그냥 보내죠. 그럼 훨씬 좀 부담이 덜하죠. 그러니까 그 지혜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허증인 경우에는 기운이 없을 때, 위장의 움직임이 약해, 그럴 때 그게 허증이라고 보시면 되고, 당연히 소화불량이고요. 명치끝이 답답하고 트름을 되게 자주 하는 분이 있어요. 되게 심하진 않지만 계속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트름하다가 또 넘어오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것도 역류성 식도염의 일부 일환인데 그게 다 허증에 해당되는 거죠. 배가 차고 윗배가 이렇게 불룩한 거, 그리고 얼굴이 삐뚤어지면 뻣뻣해지고, 얼굴 삐뚤어진다는 건 이제 볼 여기가 뒤에 나오지만 마르고 이렇게 틀어져요. 그게 이제 위장가 안 좋은 증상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게 거의 다 허증. 실증, 윗배가 부르고 통증이 있고, 신물과 함께 트름, 요게 실증이네요. 그리고 입이 마르고, 요러고 잘 보시면 윗배가 부르고 통증이 입이 마르고 냄새가 나고 이런 거 대부분 당뇨에도 나오는 증상이에요. 예, 좀 겹칩니다. 밥 먹고 한두 시간에 등 만지면요, 뜨끈뜨끈합니다. 등 위쪽에 굉장히 열이 많이 납니다. 근데 그게 너무 과도하다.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런 게 이제 실증. 두통은 왜 그러냐면 위 경락이 이게 머리 쪽으로 올라가요. 전두통. 이게 위.
측두통은 나중에 하겠지만 간, 후두통은 신장, 그렇게 봅니다. 통증으로 따지면 전두통이 보통 위장, 간담, 신장, 방광 이렇게 봅니다. 후두통인 경우에는 목도 뻣뻣해지면서 후두통이 오는 가능성이 되게 많아요. 턱관절, 위경락이 지나가기 때문에 지난주에 제가 그 얘기했죠. 경락을 지나가는 걸 잘 이해하면 경락 진단이 된다. 뭐 골반에 문제가 될 수 있고 전 대퇴부 통증, 요 앞쪽 통증, 무릎, 정강이, 그거는 경락이 지나가는 자리예요. 대표적인 게 이제 아주 위역류의 대표적인 게 위역류가 상당히 많아요. 사람들이 되게 많고요. 목형이 아닌데도 요즘은 위역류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이거는 체형이랑 상관없이 이거는 우리가 꼭 짚고 가야 되는 것 중에 하나고요. 위, 담, 폐장, 심장 또는 어깨 질환에 오인할 수 있는 다양한 증세로 보인다. 위역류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위기 손상은 과도한 생각 때문에, 생각이 하루아침에도 만리장성을 부쉈다 지었다 12번도 더 하는 거, 그런 건 이제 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소화장애, 실제 소화장애로 연결된다. 이런 반복된 염려, 걱정, 근심들이 이런 소화장애로 연결이 된다. 한의학에서는 사상비라고 하여 지나친 생각은 비장을 상하게 한다. 비장뿐만 아니라 위장도 마찬가지다. 네, 사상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각이 비장을 손상시킨다. 여러분들 위장이 토죠. 목극토, 목은 긴장하는 기운이에요. 토는 수용하는 기운이고, 근데 그 수용하고 탄탄한 기운이 목의 기운이 침범을 해서 긴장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목극토가 이제 건강상 그렇게 해석을 해요. 이것도 재밌는 표현이니까, 아, 목이 쳐서 긴장하게 만드는구나. 근데 그 긴장감이 토가 손상이 나는 이유가 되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과도하게 신중하게 되고. 그래서 목형들이 병이 나면, 특히 이제 위장이나 이런 데 병이 나면 되게 꼰대처럼 변합니다. 그리고 답답해요. 언제 결정할 거야? 도대체. 아, 좀 기다려봐. 너무 신중한 거죠. 지나친 과도한 신중함. 목형들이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얼죽 길쭉한 사람들이 결정을 못하고 지지부진하고 너무 신중한 것 같으면 뭐가 문제다? 비위장이 문제가 됐을 가능성이 좀 높다. 목형들은 따뜻하게 먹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물론 이제 목형들 아니더라도 따뜻하게 먹는 게 좋긴 하죠. 근데 찬 게 땡기는 걸 어떻게. <laughs> 토는 단맛이에요. 그래서 토를 안정시키는 게 단맛이겠죠. 그러면 우리가 단맛 하면 일단 설탕이 대표적으로 생각이 나요. 근데 설탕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단맛 나는 식품들이 있어요. 시금치 달아요. 미나리도 단맛으로 속해요. 그 다음에 뭐가 있죠? 조청, 양파, 맞아요. 마늘은 이제 금으로 속하는데 양파는 이제 단맛으로 속하고요. 그 다음에 뭐 우리 조청, 찹쌀 다 단맛이거든요. 꽤 많아요. 단맛이 나는 식품들. 그런 거를 보충해줘라. 위가 탈이 나면. 그래서 예전에 너무 속이 쓰리고 막 이럴 때 조청을 한 숟가락 그냥 먹였어요. 그러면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우리 겔포스 먹듯이. 그래서 되게 편안해졌다고 합니다. 단맛이 이제 위를 대표하는 그런 거고, 목형인들은 되게 과민성, 기순환이 예민하고 감정이나 외부 환경 변화에 위장이 즉각적으로 반응한다. 그래서 되게 긴장하면 바로 체하거나 공복에 위가 아픈 증상을 호소한다. 왜냐면 공복이 되잖아요. 당뇨 환자들도 그러긴 한데 공복이 되면 참지를 못하는 게 이제 위장에 문제 있는 사람들. 신경도 예민해지고 막 그건 좀 과도한 건 하지만 위가 이제 막 공복이 나고 그 액이 막 나오기 시작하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밥밖에 생각이 안 나. 일이 안 되는 거. 이게 목형들의 단점이에요. 목형인들은 화로 향하는 경향이 있어 위장에 열이 쉽게 발생되고 이는 구취, 입마름, 신경성 식욕 저하. 이거 뭐냐면 위가 약해지면 몸의 입장에서 소화가 안 되니까 밥을 끌어당길 힘이 없죠. 그 입맛을 떨기는 거예요. 위가 탈나는 종류들이 굉장히 많지만 그 종류에 따라서 위가 안 좋은데도 폭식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대체로는 위에 문제가 생기면 밥맛을 떨겨트립니다. 위에 문제 있으면 빼짝 마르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위장이 탈이 났을 때 얼굴에 나타나는 증상. 이게 제일 중요하죠. 소화관이 확장되고 소화관이 확장이 됐다는 것은 뭐냐면 느슨해졌다는 뜻이에요. 저 무력해지고 잘 움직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관골이 발달됐어요. 뭐 옆으로든 앞으로든. 그리고 입이 커요. 그리고 입술도 두툼해요. 그리고 주름도 많아. 그러면 여성으로도 매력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관상학적으로 했는데 위장에는 문제가 있는 사람. 소화관이 무력한 거. 그러니까 좀 두툼해지는 걸 얘기해요. 그리고 또 자고 일어났는데 입이 이렇게 두꺼워지는 애들이 있어요. 물론 그 전날 뭐 야식을 먹었을 때, 술을 먹었거나 야식을 했을 때 그러긴 한데 두투워지는 사람이 있어요. 소화 쪽에 문제가, 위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 눈이 부어도 비장의 문제입니다. 눈두덩, 위에 눈두덩. 이렇게 붓죠. 아침에 일어났는데. 근데 뭐 우리 신장이나 방광이나 배출기관에 문제가 있으면 전체가 보여. 손발도 자고 일어났더니 어이씨 이것도 잘 안 돼 할 거. 그거는 이제 신장 방광이고, 이 눈만 이렇게 퉁퉁 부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비장. 예. 입술도 우리 소화기관의 문제. 부어 있어요, 실제로. 뭐 벌에, 뭐 모기가 쏘였나? 벌에 쏘였나 할 정도로. 예, 그런 분이 있어요.
그리고 입술이 헐거나 어두운 기미가 보이는 거, 이런 검게 그때 얘기했죠. 이거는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이미 그냥 붓는 수준이면 아우 소화기관이 약하구나, 문제가 있구나 한데, 이런 염증이 있고 트러블이 생기면 소화관에 염증이, 실제로 염증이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찢어지고 거친 거, 우리 비장에 있는 사람도 좀 마른다고 했죠. 그래서 주워 뜯는다고 했는데, 찢어지고 피가 나는 것도 그냥 말하다가 쭉 찢어지는 거 있어요. 그게 요거예요. 스트레스, 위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위에 문제가 생기는 거. 자극적인 음식 과식하고 위에 상부에 염증이 생기는 거. 상부, 아까 분문 쪽에 그거 얘기, 스트레스예요. 거의 대부분 쭉 찢어지는 거는. 그런 거 얘기하고요. 요 가장자리, 아까 말씀하신 요거 양쪽에 뭐 버즘처럼 생기기도 하고 진짜 찢어지기도 하고, 그 십이지장, 위장, 그러니까 아까 유문이라고 하는 그 십이지장으로 넘어가는 그 부분 있죠. 그 부분에 염증이 생기는 거, 문제가 생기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가. 여기는 그냥 입구의 문제, 여기는 맨 끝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건 비장 지난번에 했던 거 다시 한번 하는 건데, 입 주변에 윤기가 없는 거는 비장으로만 보지 마시고 비위장의 문제라고 생각하면 되시고, 비장은 윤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르는 거, 건조해서 살짝 갈라서 이렇게 맨 쥐어 뜯는 애들 있죠, 이렇게. 그런 거. 그리고 이렇게 아까 보였던 염증이 생기는 거. 요거는 이제 비장 생각해 주시고, 위장은 그거 플러스예요. 요것도 위장의 문제, 소화관, 그러니까 위장이라기보다 소화관의 문제라고 볼 수 있고, 요거는 좀 다르지만 요것도 소화 주변에 좀 얼룩덜룩한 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검지 않아요. 얼룩덜룩하게 돼 있어요. 그런 건 소화기, 비위장 똑같아요. 요거는 비장에 해당되는 거고, 요 두 개는 비위장이 같이 해당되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아랫입술이 이렇게 튀어나온 사람도 있어요. 젊어서도 약간의 증상은 있겠지만 이처럼 나이 들어서 이렇게 튀어나온 분이 있거든요. 이건 턱의 문제가 아니라 입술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거는 아랫입 튀어나온 게 변비 치루, 복통. 이게 변비 치루도 있지만 복통. 배가 잘 아프신 분, 살살 아파갖고 맨날 배 아프다 그러신 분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자고 나면 붓는 것처럼 항상 이렇게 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여기 복통이 굉장히 안 좋으신 분들이고요. 여기 보시면 위에가 칙칙하죠. 검은색이 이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검은데 밑에는 좀 반질반질하죠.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의외로 많아요. 입술이 위아래로 다 시커먼 거, 관상학적으로 이따가 얘기할 거였지만 뭐 한번 뭐 미리 얘기하자면 입술이 시커먼 건 뭐예요? 구설수예요. 뭐 가정 내의 문제도 있을 수 있는 거고 안 좋은 거거든요. 근데 위에만 시커매요. 아래는 이게 번질번질하고 그래요. 그게 뭐냐면 위열장한, 말아가고 등이 뜨끈뜨끈하고 뭐 찬밥만 먹어도 막 하는데 아래는 차, 배를 만져보면 차가워요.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배가 자주 아프고, 자주 고프고 아랫배도 계속 아파요. 아까 이런 사람들은 복통이면 약간 위쪽이라고 보시면, 꼭 위쪽은 아니 전체라고 보면 이거는 아랫배가 마치 우리 그 변이 마려우면 아픈 듯한 그거 있죠. 뻐근하면서 아픈 듯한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입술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꽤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입술이 좀 검은 색깔이 띈다라고 하면 아랫입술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시라는 거죠. 자, 요거 좁쌀, 이런 열꽃 두 가지가 있어요. 주변에 뭐가 이상이 있다. 그건 뭐예요? 여기에 뭐가 막 났어. 흔적이 막 있어. 그럼 뭐라 그랬어요? 그쵸. 신장방광 자궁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또 식적, 위장의 문제, 정체물, 과식 등이 관련된 거라고 얘기했어요. 뭐가 맞는 거야? 그래서 정의를 해드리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입 주변의 문제는 좁쌀처럼 이렇게 막 났어요. 요런 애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입 주변에 나는 애들은 젊은 애들이 주로 그래요. 청소년들, 청년들. 이런 애들은 밥 먹는 10분 안에 다 끝내요. 빨리 먹는 애, 씹지도 않고 먹는 애들. 젊은, 근데 청춘들한테 주로 나타나는 증상들이. 근데 나이가 들었는데 이 정도는 아니지만 여기 이 중앙 부위, 그 입술 주변에만 이런 게 좁쌀처럼 이렇게 올라오는 사람이 있어요. 특히 요 가운데, 인중 주변, 여기 승장 주변, 요 주변에만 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이 드신 분들도. 그것도 위장이에요. 그분들도 식사가 빠르거나, 그 사람도 대부분 위장에 문제 있다면, 저 소화 잘하는데요? 100% 그렇게 얘기해요. 그냥 막 먹거든. 그 음식도 되게 잘 먹어요. 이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위에 열이 있는 거예요. 위에 열에. 자, 그러면 신장의 문제는 뭐냐? 여기까지 문제가 있어요. 얼룩덜룩한 거, 그리고 이제 뭐가 예전에 그 여드름 자국이라 그러죠. 그런 흔적들이 있고, 뽀로지처럼 나는 거. 이렇게. 이해하셨죠? 요건 좁쌀 모양의 그런 거라면, 지금 말하는 신장방광은 이런 데까지, 턱 밑에까지 나고, 하관의 전체적인 면에서 나는 거, 그리고 약간 염증성의 뽀로지 형태로 나는 것이 신장방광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쉽겠죠.